야, 나 랜덤 무기 kill 있었지. 랜덤 무기 kill 먼저 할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기칼 kill 먼저 3개 깨자. 기칼 kill 3개 하고. 깜짝아, 씨, 쫄아서 죽였네. 데이머스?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이씨, 까비. kill딸 실패요. 아쉽게 됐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기칼kill 이게 안 뜬다고 찔렀는데? 까비까비 은비까비요. 기칼kill을 3개 놔야 되는데 큰일 났네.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나만 보고 따라와? 진정, 진정. 가버렸! 기칼kill 하나 컷했고 2개 더 해보자고. 랜덤 무기 kill 한 다음에 기칼을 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야, 이건 뭔 조합이냐? 야, 이거 뭔 조합이야 이거? 기본자샷, M공, 해머? 랜덤 무기로 2kill을 해야 되는데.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날먹하면 안 되는데. 어? kill 이렇게 날먹 좀 해보자. 내가 많이 굶어서 그래 진짜로. 내가 좀 애가 굶었어 지금. 미안하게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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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기칼kill을 아직도 2개 더 해야 된다는 게 참 막막한데? 기칼kill 하려면은 좀비랑 1대1 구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패는 게 제일 좋긴 해. 아씨, 저기 뒤에 한 마리 있네. 좀비 너무 많은데?
가버려! 통. <laughs> 가버려 가버려! 아니 이게 웬 떡? 그냥 이거 애들 다 죽어가지고 아 이번 판 못 깨겠다 하고 그냥 나갔는데, 그러니까 포기했는데 바로 그냥 맛있는 소녀 좀비가 앞에 그냥 배달돼 버리네. 뭘 도와줬다 공벌레야. 웃기고 있네. 나 잡으려다가 죽어놓고선. 안녕하세요, 정릉동 공기애무 장인 공벌레님, 오늘도 반가워요. 나가. 잡고 싶은데. 이렇게 좌우 무빙 치면은 다리를 쏘면 됩니다. 다리 쏘면은 무조건 맞아요. 아, 일반 좀비 이게 씨. 아니 그니까 역시 sweet 좀비는 1좀 어? 그냥 여자 좀비 지키려고 몸 하나 던져가지고 그냥 막는 것 좀 보세요. 이게 진짜 어? 남자가 없으면 안 되는 수동적인 여성상을 이게 지금 표현하는 행위 예술 아닌가. 어? 남자가 없어도 할 수 있다. Girls can do anything. 보여주란 말이야 소녀 좀비. 남자 뒤에 숨지 말고. 아, 소녀 좀비 이씨. 존나 그냥 득달같이 달려드네. 그럼 그냥 빨리 끝내 이거 미션? 장난하지 말고.
3, 2, 1.
씨발 좀 꺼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쁘진 않다. 기본 자살에다가 윈터 나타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어? <laughs> 뭐야 이 새끼. 바로 그냥 자폭해버리는데? 꼬라박아버리네. 밑인 놈을 다 보겠네 그냥. <laughs> 아 이게 윈나타가 아예 윈자살이 아니라가지고. 아 잠시만요. 아 강화가 이거 반동. 하나, 둘, 셋. 아 씨발. 와 이런 밑인 놈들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씨. 정면에서 한 4명 5명 온 거 같은데 방금? 차고지 헬기나 하자. 이제 기관총kill 미션 3개 남았으니까 차고지에서 기관총이나 그냥 시원하게 갈겨보자고요. 얘들아 모여라 모여라. 헬기 한번 야무지게 해보자. 그렇지, 보내주시고. 1층 막는 거 도와줄게. 스팀팩 마린 가버렸. 다음 너도 가버렸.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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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바로 더블 kill 깼네. 이러면 1 kill 남았다. 가자. 애들 온다 애들 온다. 화염수류탄으로 이렇게 응대를 해주는 거예요. 어우 좀비폭탄 엄청 날아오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총알을 좀 아껴야겠다. 야 이거 근데 불 누가 껐니? 씨, 나 어두운 거 무서워. 불 누가 끈 거야? 야 2층 잘 보고 있지? 다시 1층으로. 와 은신 보고 죽을 뻔했네 이거. 어? 여기서? 프임지 보급상자에서 바로 그냥 기관총 바꿔버려.
밖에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어디 옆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버려. 그렇습니다. 야, 한 판만에 기관총길 다 깨버렸는데? 확실히 기관총길이 난이도가 제일 쉬운 것 같긴 해. 헬기 하면은 무조건 깨는 그런 거라서. 그리고 좀뮤는 기관총 성능이 좋아가지고 파츠 덕분에. 녹여 녹여 녹여. 분신 있다. 그렇지. 와, 여기 보급품 떨어진 게 참 좋았다. 크임지랑 사임지랑 나눠 먹을 수 있어가지고. 기관총 딴 거 써볼까 한번? <laughs> 이거 개쓰레기잖아. 스컬 7 이거 좀클에서도 안 쓸텐데? 좀클에서도 데미지가 너무 낮아가지고 연사력이랑 한번 써보자. 좀뮤는 확인사살 있으니까 확인사살 빨로 밀어붙이면 돼. 아우 조금만요. 아우. <laughs> Very pretty. <laughs> 그래 아주 이번에 블라주 재판매했다고 블라주 뽑은 애들이 많구나. 야 뭐야, 은근 데미지 좋은데? 소저좀비 헤드샷 276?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헤드샷 기준이면. 야 근데 연사력이 너무 느리다. 연사력이 진짜 거북이다 거북. 이게 연사력만 솔직히 좋았으면은 그거 데미지 좀 약해도 DPS가 높으니까 밀어붙일 수가 있는데 연사력이 낮으니까 좀 애매하네. 온다 온다 온다. 은근 강한데? 아니 막 생각한 것처럼 막 엄청 약한 총은 아니고 은근 강하네.
근데 이거 솔직히 확인사살 빨이긴 함. 얏! 오, 이걸로 잡았네? 야, 은근 나쁘지 않다. 옛날 생각나고 좋은데? <laughs> 아니, 옛날 생각나고 나쁘지 않은데요? 뒤뒤뒤뒤뒤. 근데 헤비한테는 확실히 데미지가 안 바뀌는구만. 아니면 일반한테는 좀 바뀌고 데미지. 스컬 이거 파츠 붙이면은 세긴 하겠다. 파츠가 안 붙어가지고 총이. 와, 근데 헤비 좀비는 진짜 못 녹이겠다. 헤비 좀비는 데미지가 뭔 씨, 개미 콧구멍만큼 들어가네. 얘들아, 얘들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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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야, 2층 허벌됐어, 어떡해! 아, 씨발. 가버렸? 너도 가버렸?